유라야, 내 마음의 본질은 무엇일까? 이거 한번 읽어볼까? 우리가 이러면서 천재가 되는 거예요. 의식 어떻게 발생한가 등 탐구하는 심리철학에서 물리주의 이론은 물리적 현상으로 마음을 설명한다. 그래서 첫 시작이 뭐냐면요. 아, 심리철학이에요. 아, 그래도 내가 관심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네. 심리철학에서 뭐라고 정의를 내린대요. 물리주의 이론은 물리적 현상으로 마음을 설명한다. 아, 여기서 또 뭐야? 물리주의 이론이 있는데 또 물리로 설명을 한대요. 이해되셨죠? 물리랑 화학 헷갈리지 마시고 물리는 뭐예요? 봐봐. 오락으로 생각하면 쉬워. 당 캐릭터 선택. 우와, 워리어예요. 얘 무슨 역이 센 거야? 하나, 둘, 셋. 물리력! 마법사예요. 마법사 선택했더니 마법봉으로 때리냐? 아니잖아. 얘는 마력이잖아. 이게 이제 물리가 뭔지 알겠죠? 이제. 자, 계속 갑니다. 즉 우리의 감정, 생각, 의식 등 모든 심적 사건, 뇌를 포함한 몸의 물리적 작용을 만들어내는 이미지에 불과하다고 보는 것이다. 물리니까 물리는 기본이고 얘가 만들어내는 이미지에 불과. 어머 세상에. 자, 그 다음에 다만 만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인지에 대해 물리적 이론에서도 다양한 입장이 존재한다. 1. 유형 동일설은, 그래서 얘는 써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얘기한 게 무슨 동일성?
유형
유형 동일성. 안 봐도 느낌 알겠다. 네, 내가 지금 읽진 않았지만 예상을 해본다면 어떤 슬픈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이 대부분 열이면 열 웃겠어 울겠어? 하나 둘 셋. 울겠죠. 아니 어떤 슬픈 일 아이고 잘됐네 아이고 이런 사람 없잖아. 이거 미친 거고, 그죠? 그런 거 같은데 한번 읽어볼게. 유형 동일성부터 읽어주세요. 시작.
유형 동일설은 특정 유형의 심적 사건이 뇌 내 특정 부위의 물리적 사건과 동일하다는 이론이다. 번개가 전기방전과 동일한 것처럼 가령 고통이라는 심적 사건은 시섬유발화와 같은 뇌의 신경생물학적 사건과 동일하다는 것이다.
아, 심적 사건이 신경생물학과 같대요. 그래서 심적 사건이 여러분 읽어주세요. 뭐랑 같다고요?
시섬유발화.
뭐라고?
시섬유발화.
이게 뭐란 거야? 심섬유화? 신경생물학적. 신경 생물학적 아니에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결국에 너가 감정 희노애락 느끼는 게 요소 좀 무섭게 보는 거야. 너가 기쁘거나 슬프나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신경생물학적에서 너한테 울어 웃어 기분 좋아 이거 내릴 뿐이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관점이 맞죠? 유형 동일성 주장 스마트에 따르면 인간은 물리적 입자들을 배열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를 초월하는 공간의 의식이 존재하지 않는다. 저 심적 사건은 뇌 안의 특정 프로세스와 동일하므로 양자는 상관관계를 갖지 않는다. 그래서 상관관계가 없대요. 자, 잘랐어. 이에 대해 무엇이 무엇처럼 보인다 같은 주관적 경험은 자기 의식의 내면에 대한 관찰, 뇌간에 의해 포착된다는 반론이 있다. 하지만 스마트에 따르면 우리는 물리적 대상에 견주어 표현하는 방법 말고는 의식 안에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잘랐어요. 스마트는 물리. 다른 말로 안 보임? 안 보이는 거는 사실 스캔도 해당하는 거야. 스캔 봤더니 지금 머릿속에서 화학물질 나와서 이동하는 게 보이잖아, 물리적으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다시 거기 읽어볼게. 자, 그래서 스마트에 따른 우리는 물리적 대상에 견주어 표현하는 방법 말고는 의식 안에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 아니면 그 다음 뭐였지? 지금 볼 수 없, 의식 안에 이야기할 수 없다. 의식에 관해 이야기를 못해. 이 경우가 아니면, 다른 말로 어떻게든 눈에 보이지 않으면 너가 왜 기쁜지 왜 슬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무엇을 물리적 실제의 다른 무엇을 통해 표현할 뿐 뇌간에 의해서만 관찰되는 경험은 존재하지 않는다. 잘랐어요. 유형동일성의 A유형에 속하는 심적 사건이 X유형에 속하는 뇌의 사건과 동일하다 주장한 것에 비해 AX 써놓게. 얘는 그래서 결국 A는 X다. 됐어. 다음. 자, 근데 토큰 동일성은 어느 순간 심적 사건이 그 순간 그 사람의 신체 발생 물리적 사건과만 관련이 있다고 주장한다. 토큰은 개별 사례를 가리킨다. 잘랐어요. 두 번째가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가 무슨 동일설이라고?
토큰 동일성.
토큰 동일성이면서 이 토큰이 뭐래요? 하나, 둘, 셋.
개별 사례.
부분 아니에요? 부분? 부분 아니야? 개별 사례. 그치? 맞아?
네.
오케이. 뭔지 봅시다. 그래서 토큰 동일설에 따르면 심적 사건 윤곽이 불확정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여 특정 유형의 물리적 사건을 환원하는 걸 불가능하며 개별적 심적 사건은 구성한 뇌의 특정 유형에 발생한 개별적 물리적 사건을 환원하는 것만 가능하다. 환원 잘랐어. 잘라. 환원. 개별적 물리적 사건 환원. 개별적이 꼭 들어가. 물리적은 얘도 맞는데 토큰 동일성도 물리에서 나온 거라서 개별적으로 나뉜대요. 두 사람이 비슷한 고통을 느끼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뇌에서 일어나는 물리적 과정이 미세하게 다를 수 있다는 것이다. 토큰 동일성을 주장한 데이비스는 물리적 사건을 뺀 순수한 심적 사건은 존재할 수 없으며 심적 사건은 물리적 사건에 의존하는데 이러한 양상 부수성이라 했다. 매우 중요해. 잘랐어요. 심적이 물리적 사건에 의존한다. 아, 물리적 다음에 심적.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읽어도 이해 못하는 애가 있을 테니까. 마치 나 땡 효과처럼 해볼게. A랑 B가 있는데 둘 다요. 운다. 둘 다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 A는 알고 보니까 슬픈 일이 있었고요. 얘는요, 매운 떡볶이, 매떡을 먹어서 <laughs> 울고 있었던 거야. 이해되셨죠? 그럼 봐봐. 얘. 얘를 알아야지, 얘를 봐야지 얘가 얘를 알 수 있다는 게 지금 뭐예요? 토큰 동일성이죠. 이해되세요? 저 왜? 행위 자체는 똑같죠. 뭔데? 우는 건 똑같잖아요. 근데 지금 뭐야? 쪼개서 봤을 때 부수성, 그쵸?
즉 심적 사건은 물리적 사건에 수반되는 부산물일 뿐, 아, 물리적 사건에 수반되는 부산물이다. 전자에서 후자로 영향이 없다는 것이다. 전자 후자 영향이 없대. 전자에서 후자 영향이 없대. 그치. 뒤가 영향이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기능주의 나옵니다. 기능주의 여러분 읽어주세요. 기능주의 시작.
한편 기능주의는 심적 사건을 물리적 사건 자체가 아닌 심적 사건이 수행하는 기능에 의해 정의된다는 이론이다. 이는 심적 사건을 특정 물리적 사건과 동일시하지 않으면서 물리주의적 설명을 가능하게 한다. 포터는 다중 실현 가능성 논변을 제시하면서 인간과 동일한 외모와 행동 패턴을 지니지만 몸의 물리적 구성은 전혀 다른 존재를 가정한다.
그리고 그 존재가 고통을 느끼는 것을 보이는 말하면 그는 그의 뇌에 해당하는 기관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인간과 다르더라도 그 역시 그 반응 역시 고통에 해당한다고 주장한다. 고통은 심적 사건은 인간의 C 섬유 발화, 외계인의 Q 섬유 발화 등 또는 인공지능의 특정 회로 활성화 같은 다양한 물리 사건으로 실현될 수 있다는 것이다. 다중 실현 가능성 논변을 발전시킨 포더는 인간의 마음을 모듈화한 정보 처리 시스템으로 이해하였다. 모듈은 인지의 기능을 수행하는 독립적 하위 시스템으로 각각의 모듈은 독립적 입출력 관계가 명확히 정의되어 있어 다양한 물리적 구조의 동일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 포더에 따르면 각 모듈은 심적 표상을 처리 대상 삼으며 잘랐어요. 모듈 포더라는 애가 나왔고, 포더는요 모듈이라고 했어요. 각 모듈에서 뭐를 한다고요? 아까 자른 부분이 심적 표상 처리 대상 모듈, 심적 표상 처리 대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핸드폰으로 본다면 카메라 부분, 마이크 부분, 액정 부분이 다 다르게 처리를 한다는 거예요. 카메라 부분 모듈, 그걸 모듈화라고 그러거든요. G5라는 이제 LG에서 핸드폰 만들었다 모듈 핸드폰 나왔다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기능이 다 다르다는 걸 보는 거야. 모듈화돼서 다 심적 표상 처리 대상을 여기서 처리를 각자 다 다른 걸 한다는 걸 얘기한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러한 표상들을 조작하여 행동을 연결하는 일련의 계산적 과정이 바로 마음이다. 아, 계산적 과정이 마음이다. 써놔야겠다. 계산적 과정이 마음이다. 오케이, 지금 1, 2, 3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가 나왔냐? 잘 봐. 자, 의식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학자는 이렇게, 이 학자는 이렇게, 이 학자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이해되지? 자, 나눠서 어떤 애는 이런 게 쉽고 어떤 애는 이런 게 어렵습니다. 동일설이나 기능주의가 믿음, 욕구, 감정 등의 심적 사건 설명하는 데 사용되어 온 일상적인 용어를 물리주의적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것과 달리 잘랐어요. 소거적 유물론은 이런 심리 용어들을 폐기하고 그것들 물리주의 언어를 대체해야 된다 주장한다. 잘랐어. 내용이 참 읽기 짜증나게 돼 있는데 소거적 유물론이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 유물론. 유물론. 뭘 폐기했대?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심리 용어.
심리 용어 폐기. 폐기하고 뭐 하자는 거야, 이 미친 사람은. 그것을 물리적 언어로 대체돼야 된다. 아, 심리용어를 물리주의적 언어 대처. 물리주의적으로 대체를 하래요. 계속 읽어볼게요.
사람 이름이요? 파이어 아벤트에 따르면 나 지금 괴로워 같은 인간의 심적 사건에 대한 관찰 문장을 번역하려면 해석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원래 의미는 근원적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처럼 부정확한 심리 용어들을 소거하고 정확한 신경과학적 설명으로 심리 용어들을 대체한다 주장한다. 가령 과거에는 고통이 악마의 영향으로 설명됐지만 현대는 소거되어 신경생리학적 용어로 대체된 것처럼 빨간색으로 보인다 같은 경험도 특정 파장 전자기파에 대한 망막과 신경의 반응과 같은 객관적 설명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이다. 잘라요. 그래서 결국적으로 파장이 결국 중요한 게 얘는 더 편하게 설명하자면 과학으로 대처를 했네. 선생님 저 사과 빨간 것 같아요. 왜 빨가냐고? 무슨 주파수 무슨 주파수 때문에 빨갛게 보이는 거야 로 해석할 수 있는 게 누구야? 얘 이름이 뭐였어? 얘 뭐냐? 소거적 유물론이네. 오케이, 됐어. 따라서 이런 주장에 따르면 뇌간을 통해서만 접근 가능하다 여전히 경험들도 물리적 언어로 대체될 수 있다. 잘랐어요. 마지막 마무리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심리철학은 의식, 자아, 심신관계 등을 해명하기 위해 다양한 이론적 접근을 시도한다. 물리적 이론들은 서로 경쟁하면서 마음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심화시켜 왔다.
그러나 의식의 주관적 경험, 자유의지, 인공지능의 의식 가능성 등 많은 문제들이 여전히 미해결 상태로 남아있다. 향후 인지과학, 신경과학의 발전과 더불어 심리철학 이런 문제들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제공할 것을 기대한다. 여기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아까 AI는 괴로움을 느끼는가에 대해서 딱 한 명은 AI도 괴로움을 느낀 거라고 보는 애 입장이 하나가 있었으니까 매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심리의 세계는 미묘하다니까. 저도 이랬어요 옛날에. 그냥 뭐야, 수업이 전 주말에 주로 몰려있으니까 옛날부터 그랬죠. 그래서 주말에 막 우울해서 막 내가 너무 워커홀릭인데 이게 우울하구나 했는데 어느 날 심리학책 쫙 보다가 아, 내가 수면 시간이 4시간밖에 안 되니까 우울한 거야. 자고 일어나 볼까? 하나도 안 우울해. 이거 뭐지? 그 전까지는 뭐야, 아, 워커홀릭이다 보니까 내가 워라밸을 안 지키니까 우울하구나. 근데 천만의 말씀, 잠을 안 자니까 우울하더만. 그런 거. 이제 호르몬의 작용, 호르몬. 호르몬에서 제일 무서운 거 배운 거 뭐예요? 한번 따라해볼까? 이기적 유전자.
이기적 유전자.
우리 책에 있던 거 아니에요. 무서운 내용, 그죠? 모든 게 우리 유전자에 대해서 유전자가 덥다, 춥다, 졸립다 느끼는 것도 다 유전자 때문이지 가람이가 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졸린 게 아니다. 그렇게 나온. 그 책 보고 너무 무서웠다. 이거 논문이에요. 참고로. 문학 작품이 아니고. 너무 충격받았어. 그러면서 여러분, 요런 작품은 지금 뭐야? 뭐야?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치? 별로 안 들어오죠. 찾아서 푸는 문제가 많을 것 같은데 모양새 한번 볼게요. 1번 위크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지금 뭐야? 네 문제는 쌉소리고 하나만 정확히 나올 거예요. 그냥 뭐야? 1번 딱 봤다가 안 나오네 그러면 빨리 넘어가셔야 됩니다. 2번은 당연히 전 니은부터 볼 거고요. 그리고 기역니은을 써놓으면 좋단 말이야. 기역이 유형 동일성이고 유형이고 이 니은이 토큰이에요. 토큰. 그래서 만약에 답이 나온 사람은 요것만으로 과연 답이 나오는지, 칠판에 판서만 답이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포도의 입장인데 포도가 누구야? 얘네요. 포도 역시 나눠서 쪼개서 문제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결국 봐봐. 이제 틀려서는 안 돼. 왜? 내용 자체는 마음에 안 와닿는 문제지만 결국 찾아서 풀라고 다 쪼개져 있잖아. 지금 겹치는 거 하나도 없잖아. 2번 뭐 겹쳐봤자 뭐 지금 뭐야, 엄청 짧은데 유형하고 토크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틀릴 만한 문제는 제가 볼 때 1, 2, 3번에 없어 보입니다. 가를 비판한 거 가도 한번 써야지. 아, 뭐, 대체될 수 있다. 마지막에 나왔던 이름 겁나 긴 이 사람 이름 뭐지? 파이어 아벤트가 말한 마지막 대체 가능. 이 문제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느낌이 빡 갑자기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에서 드디어 묶었네. 스마트, 데이비드슨, 그 다음에 퍼트넘, 파이어벤트 이렇게 나눴어. 이해됐지? 자, 만약에 그러면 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앞 문제가 두 문제 이상 스마트나 데이비드슨으로 풀렸다. 그러면 절대로 1, 2, 3이 정답이 아니라고 확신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왜? 문제 내놓은 놈이 천사가 아닌 이상 스마트랑 앞에 게 데이비드슨으로 지금 풀렸는데 좀 그렇게 나오지는 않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에 머리를 잘 써고. 퍼트넘 누구야? 위에 나오는 애인가? 페트넘이라는 애도 있었냐?
네.
너 기억도 안 나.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포트넘. 토트넘은 아는데 포트넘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6번은 절대 틀려서는 안 되고. 오케이. 8번 드립니다. 아까보다 난이도가 좀 있어 보입니다. 8번 시간 정확히 되시고 문제 풀어주세요. 이따 볼게요.